한땡땡 우리 수험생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지방대생이고요. 영어 실력이 좀 좋지 않습니다. 인서울 일반 편입을 위한 방법을 좀 알고 싶은데요. 2학년을 마친 상태인데 내년 1년을 휴학하고 좀 편입을 할 가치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확실하게 이제 스펙이나 이런 것도 공개를 좀 해주셨고요. 우리 저스틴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일단은 지금 이제 지방대생이고 영어 실력이 좋지 않다. 편입 준비하는 학생 중에 영어 실력이 좋은 학생이 몇 명이나 될까요? 다 똑같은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반 편입이라고 하셨는데 가능하다면 저는 학사 편입을 조금 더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학사 편입이 분명히 옛날보다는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최종 결과가 나왔을 때 학사 편입이 조금이라도 유리한 게 또한 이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몇몇 학교들, 몇몇 학과들은 일반 편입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학사 편입으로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학사 편입을 좀 추천하도록 하고요. 이제 본인의 환경을 바꿀 수 있으면 바꾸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바꿀 수 없는 환경이라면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그 환경 안에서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학사 편입을 좀 더 추천하고, 만약에 일반 편입으로 꼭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일반 편입으로 도전했으면 좋겠고요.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지금 2학년을 마무리했고 1년 정말 올인해서 저는 반드시 편입을 꼭 도전하셔서 뭔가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는 그걸 좀 꼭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저스틴 교수님께서는 일반 편입도 가능하지만 또 학사 편입으로 좀 돌리는 걸 추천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실시간 댓글에 올라온 것 중에 그럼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의 차이가 좀 궁금하다라고 하셨어요. 혹시 교수님 이어서 좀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일단 일반 편입은 4년제 대학교 기준으로 2학년을 수료했을 때, 그리고 전문대 기준으로 이제 뭐 3년 전문대는 좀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전문대는 2년이기 때문에 2년제 전문대를 이제 졸업을 했을 때 그때 이제 일반 편입을 할 수 있고요. 물론 이제 학점으로 해서 이제 80학점으로 해서 일반 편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4년제에서 2학년을 수료한다고 했을 때는 대부분 70학점 정도가 이제 되도록 하고요. 학사 편입은 원래 기준 자체가 대학교 4학년을 졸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기준 학점 자체가 대부분은 좀 차이도 있긴 하겠지만 거의 140학점 정도가 되는데, 편입에서 학사 편입을 준비한 학생 중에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학생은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학은제 제도가 있죠. 그래서 학교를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게 아니라 학점을 취득해서 뭐 자격증, 뭐 시간제 수업, 뭐 여러 가지를 해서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게 되도록 하고요. 요새는 그런 학생들끼리 소문이 많이 돌고 있어요. 이제 학사 편입이 일반하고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얘기를 또 그대로 믿고 새롭게 준비한 학생들이 학사로 안 하고 일반으로 다 몰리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학사가 이제 옛날처럼 쉽지 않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럼 나 일반으로 해도 되겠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편입 경쟁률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뽑는 인원도 중요한데 뽑는 인원만 보면 안 되고 지원하는 학생들 수를 봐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거는 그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서 실력자들이 또 얼마나 있을 것이냐. 왜냐면 이게 요새 편입은 아까 뭐 영어를 많이 안 했던 학생들이 많이 한다고 얘기했겠지만 근데 또 요새 편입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미 인서울 4년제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또 많이 시작합니다. 근데 그 학생들이 학사로 하는 경우는 사실상 많이 없고요. 대부분 일반 편입으로 지원하다 보니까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겠죠. 하여튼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뭐 학원을 다니든 뭐 현강이든 인강이든 선택하신 선생님들한테 또 여러 가지로 물어보시면 선생님들이 또 솔직하게 또 답변 다 해드릴 겁니다.
에듀윌.